손목 업침, 뒤침, Lv.1. 기대효과. 손목관절의 가동성이 감소하지 않도록 유지 및 향상을 도와줍니다. 운동 목적. 손목을 활용한 동작의 기본 운동입니다. 일상생활 적용. 공구사용, 문돌리기 등이 적용됩니다. 일. 운동자는 앉아서 시작합니다. 이. 운동자는 책상이나 의자 거치대에 팔을 올려놓습니다. 삼. 운동자는 손목을 엎치고 뒤칩니다. 사. 자가로 할 수 있는 최대 범위 또는 통증 직전까지 움직입니다. 오. 운동자는 시선을 운동을 수행하는 손을 바라봅니다. 육. 수행 능력에 따라 동작의 속도를 느린 속도에서 빠른 속도로 조절합니다. 운동 횟수 삼에서 오 회, 쉬는 시간 일 분 이상.